2025년 9월 12일 오후 크립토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즘 다시 존재감을 키우고 있는 체인링크, 토큰 심볼 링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 문장으로 먼저 잡아볼게요. 체인링크는 블록체인과 현실 세계를 안전하게 연결하는 표준 오라클이자 체인과 체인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이 말이 낯설다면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그래서 LINK가 중요한 거구나 하고 고개가 끄덕여질 거예요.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온체인 앱은 바깥세상 정보를 직접 가져올 수 없습니다. 코인은 가격이 필요하고, 대출 프로토콜은 금리와 담보가 필요하고, 보험은 날씨나 이벤트 데이터가 필요하죠. 그런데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폐쇄적인 계산기예요. 바로 여기서 오라클의 역할이 시작됩니다. 오라클은 외부 데이터를 모아 검증하고 조작이 어렵게 합의해서 온체인에 올바른 값만 올립니다. 체인링크는 이 분야에서 사실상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체인링크는 여러 개의 독립 노드가 바깥 데이터를 가져와 오프체인에서 집계하고 그 결과만 온체인에 올리는 방식으로 가스를 아끼고 보안을 높입니다. 가격 피드처럼 초단위로 업데이트되는 데이터부터 무작위 난수처럼 게임, NFT minting에 필요한 자동화 트리거, 그리고 준비자산 증명, Proof of Reserve처럼 이 펀드에 진짜 담보가 있는가를 보여주는 데이터까지 다룹니다. 결이 다른 데이터들이지만 공통분모는 하나예요. 신뢰를 외부에서 안 끌어오고 네트워크가 분산적으로 만든다는 것. 이제 체인과 체인을 잇는 CCIP로 넘어가 보죠. DeFi는 점점 multi-chain, cross-chain으로 움직입니다. 자산을 이더리움에서 폴리곤으로, 솔라나에서 BNB로 옮겨야 할 때가 많죠. 그런데 체인마다 언어, 규칙, 보안 모델이 다르니 브릿지 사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CCIP는 이 전송을 보수적으로 표준화해요. Mainnet 밖에서 메시지를 정교하게 검증하고 온체인에서는 최소 권한으로 실행합니다. 한마디로 조심스럽지만 산업용으로 쓸 수 있는 길을 닦는 겁니다. 이 CCIP가 전통 금융의 실험, 예를 들면 대형 시장 인프라나 글로벌 은행망이 하는 토큰화 파일럿에도 쓰이면서 블록체인과 월가가 만나는 접점으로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데이터 스트림 이야기도 살짝 얹어볼게요. 우리가 주식, ETF 지수 같은 실시간 데이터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초저지연으로 스트리밍되는 데이터를 온체인 앱이 직접 활용할 수 있게 하려면 지연과 신뢰, 비용이 균형을 이뤄야 합니다. 데이터 스트림은 이 부분을 파고드는 모듈로 거래나 리스크 관리가 민감한 앱에 특히 유용합니다. DeFi가 더 커지려면 결국 좋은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그럼 토큰 링크는 어떤 구조일까요? 총발행은 10억 링크. 공급이 늘어나는 인플레이션형 모델이 아니라 고정 공급이고, 유통 확대는 네트워크 인센티브와 생태계 지원을 위한 정책적 배분으로 관리됩니다. staking은 V0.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풀 규모가 확대되고 staking, unstaking의 유연성이 커졌습니다. 즉, 노드가 잘 작동하고 데이터 품질을 높일수록 네트워크 보상으로 선순환이 일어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여기에 장기 성장을 위한 전략적 reserve 정책도 발표되어 개발자 그랜트나 파트너십을 꾸준히 밀어줄 재원 프레임을 마련했습니다. 토큰 자체가 가스를 태우며 소각되는 구조는 아니고 네트워크 보안과 채택을 키우는 쪽으로 역할이 집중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시장 관점도 짚어볼까요? 한국 투자자에게 링크는 원화마켓 업비트, 빗썸의 체감 유동성이 큽니다. 이런 날은 상승이 붙을 때 가속도가 빨라지는 반면 조정 때도 낙폭이 확대될 수 있어요. 오더 북 깊이, 2% 스프레드, 파생상품 펀딩 같은 미시적 지표를 습관적으로 같이 보셔야 합니다. 좋은 나무도 바람 불면 흔들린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쯤에서 경쟁은 없나? 라는 질문이 떠오르죠. 오라클만 놓고 보면 파이스피스나 레드스톤 같은 프로젝트와 비교가 자주 됩니다. Cross-chain messaging 관점에선 레이어제로, 엑셀러, 웜홀 같은 프로토콜이 어깨를 나란히 하죠. 체인링크의 차별점은 오랜 기간 축적된 레퍼런스와 기관급 파일럿에서 비롯되는 보수적 신뢰성입니다. DeFi 초창기부터 가격을 누구 말로 믿을 거냐라는 질문에 조용히 답을 내놓았고, 그 다음은 체인과 체인을 어떻게 안전하게 잇느냐라는 질문에 CCIP로 접근하고 있어요. 빠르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돈과 법과 리스크가 얽히면 느리더라도 믿을 수 있는 길이 필요합니다. 체인링크는 바로 그 길을 간다고 볼 수 있죠. 물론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첫째, 브릿지 오라클 특유의 보안 리스크는 구조적으로 남습니다. 공격자가 노드를 속이거나 messaging 경로의 빈틈을 노리거나 데이터를 공급하는 출처 자체를 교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체인링크는 노드 다변화, 감사와 모니터링, 운영 파라미터의 보수적 설정을 강조합니다.
둘째, 규제와 기관 IT 통합 속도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뛰어난 기술과 reference가 있어도 채택 속도는 frontend의 UX, 법적 확실성, 내부 거버넌스 같은 현실적 조건에 의해 좌우됩니다. 셋째, 국내 원화마켓 편중은 언제나 양날의 검입니다. 호재일 땐 날아가지만 유동성이 빠질 때는 더 빠르게 식습니다. 그래서 체감이 좋을수록 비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제 투자 체크리스트를 간단히 꿀팁처럼 정리해 볼게요. 첫째, order book과 스프레드. 매수 버튼 누르기 전에 2% 구간에 매물 얼마나 쌓였나 꼭 확인하세요. 깊이가 얕으면 상하방 모두 가속됩니다. 둘째, 기관 파일럿이 운영으로 넘어가나. 뉴스 헤드라인을 볼 때 POC인지 production인지 구분하세요. 진짜 전환은 가격에 길게 작용합니다. 셋째, 포데이터 스트림 CCIP 같은 모듈의 실사용 추가 사례를 추적하세요. 특히 ETF 펀드 쪽은 투명성과 규정 준수가 생명이라 채택이 늘면 신뢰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넷째, staking B0.2의 풀 상태. 수익률, 잠금, unstaking queue 같은 운영 파라미터를 가끔 체크하면 토큰 흐름이 더 잘 보입니다. 다섯째, 정책 공지. 장기 재원과 인센티브를 어떻게 쓰는지 공식 블로그와 개발자 행사 발표를 통해 꾸준히 확인하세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자연스럽게 이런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체인링크는 데이터가 돈이 되는 길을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가격 하나, 난수 하나, 자동화 트리거 하나가 수십억 달러의 DeFi 포지션을 안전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CCIP는 체인과 체인을 잇는 새로운 길목을 지키죠. 전통 금융이 on-chain으로 들어오려면 마지막에 필요한 건 반짝이는 마케팅이 아니라 지루할 만큼 신중한 연결성입니다. 링크의 가치는 그 신중함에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 결론 남길게요. 체인링크는 DeFi와 월가 사이에 끊기지 않는 선을 긋는 중이고, 링크는 그 선을 굵게 만드는 연필심이다. 투자 면책도 덧붙이겠습니다. 이 대본은 정보 제공 목적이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암호자산 투자는 원금 손실 위험이 큽니다. 실제 거래 전에는 공식 문서와 거래소 공지, 그리고 거주국 규정을 반드시 확인하시길 권합니다. 오늘도 균형 잡힌 시선으로 시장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혹시 체인링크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기억해 주세요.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세요. 지금 구독하고 invest better, live better. 이 내용을 마음으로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머니픽 코리아 굿뉴스 GNTV입니다. 감사합니다.